오늘은 전화 인증만으로 스팸 문자와 전화 수신 거부하는 방법과 스팸 차단 꿀팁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스팸을 차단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앱이 있지만 앱이 너무 많이 깔려 있어 지저분해질 뿐만 아니라 전화가 올 경우 스팸인지 확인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는데요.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은 전화나 문자 자체가 오지 않는 놀라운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두 가지 사이트에서 스팸을 차단해 줄 건데요. 차단하는 방법도 아주 간단하니 쉽고 빠르게 진행하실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 사이트는 전화로 판매를 권유하는 텔레마케팅 차단을 할 수 있습니다. 수신거부 등록을 하러 가기 눌러줍니다. 하단에 수신거부 등록 신청을 누르고 약관 내용을 읽어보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수신거부 등록을 하기 위한 필수 약관이니 동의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페이지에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에 동의해 주시고 하단에 휴대폰 번호를 입력 후 인증 문자 발송을 눌러줍니다. 인증번호가 도착하면 인증번호란에 입력하고 확인만 누르면 수신거부 처리가 완료됩니다. 이제 두 번째 사이트로 이동해서 수신거부 처리를 진행해 볼 텐데요. 주식이나 금융상품 권유를 받았던 불편한 기억 있을 겁니다. 이곳은 금융회사에서 보내는 광고 문자나 전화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우선 화면에 두낫콜 등록을 눌러줍니다. 이용 약관에 동의를 해야 하는데 오른쪽에 내용 보기를 누른 후 왼쪽 동의에 체크해 줍니다. 휴대전화 인증을 눌러 전화번호를 인증해 주면 되는데요. 통신사를 선택하고 전체 동의를 선택, 패스앱이 깔려있지 않을 경우 문자로 인증하기를 눌러줍니다. 인증을 잘 진행했다면 이러한 화면이 나타납니다. 어려워하지 말고 은행을 눌러줍니다. 그럼 은행마다 별도로 체크가 가능한데요. 우리가 특정 은행의 문자나 전화를 받을 일이 없을 테니 오른쪽 상단에 전화, 문자, 네모난 체크박스 클릭해 줍니다. 그럼 모든 은행이 선택됩니다. 화면을 하단으로 내리면 신청 버튼이 보이는데 여기도 체크하면 신청 완료됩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을 누르면 증권업체 수신 거부를 할 수 있는데 처음에 진행했던 방식을 반복하면 마지막 우체국까지 모두 수신 거부가 완료됩니다. 스팸 등록에 주의사항이 몇 가지 있는데 수신 거부 신청을 하고 이 주 정도 후에 처리가 완료된다고 하니 등록하시고 이 주 정도 후엔 스팸 문자나 전화가 확 줄어드는 놀라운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등록 후 이 년 후에는 등록 기록이 사라진다고 하니 기억해 두셨다가 다시 등록하시면 좋겠네요. 신청 후에 다른 곳에 가입하면서 마케팅 연락에 동의하시면 연락이 올 수 있으니 가입하실 때 주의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등록했던 사이트는 불법으로 운영하지 않는 업체만 차단이 가능한 방법인데요. 수신 거부를 해도 차단되지 않는 문자 차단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팸 문자로 가서 상단 전화번호 오른쪽 화살표 버튼을 누르시면 추가 메뉴가 나옵니다. 수신 차단을 누르면 해당 번호로 오는 모든 문자를 차단하고 해당 문자가 삭제됩니다. 이 방법은 해당 전화번호로 오는 문자만 차단이 가능한 방법인데 다음으로는 모든 문자를 차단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문자 메시지 앱 오른쪽 상단에 점 세 개 버튼 눌러주시고 설정을 눌러줍니다. 전화번호 및 스팸 차단 메뉴를 누른 후 그 중에 차단 문구로 들어가면 문자 메시지 안에 포함된 내용이 차단 문구와 같다면 스팸 메시지함으로 이동됩니다. 모든 문자에 적용이 되니 스팸 문자에서 해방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차단 메시지 메뉴로 가면 혹시 받아야 하는데 못 받은 문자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문자를 클릭해 번호 차단을 해제하거나 문자를 복원할 수 있으니 이용해 보시면 좋겠네요. 스팸을 한 번에 간단히 차단할 수 있는 방법 알아보았는데요. 스마트폰으로 정말 간단하게 등록할 수 있는 방법이니 내 전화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 전화도 등록해서 피해보는 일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